마지막으로 12절 말씀 보시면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욥은 12절에 보시면 11절에 보시면 내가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욥은 동방의 의인이라고 불리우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입니다. 온전하고 순전한 사람입니다. 그 명성에 맞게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너라 그랬대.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요. 뭐 교회 다니는 거 목회하는 게 뭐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 물론 아니죠. 이렇게 살아야 돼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돼요. 믿습니까? 욥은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요? 욥은 어쩜 이렇게 살 수 있었을까? 그 비결이 나와 있어요. 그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래서 정한 음식보다 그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정한 음식보다 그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먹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겼어요. 육보다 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육을 먹이는 것보다, 육을 먹이고 살리는 것보다 영을 먹이고 살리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 그러면 그거 가지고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성경 읽기를 기본으로 시작해야 돼요. 성경 읽기를. 왜 하나님 말씀을 영의 양식이라 그럽니까? 하나님 말씀이 영의 양식이라는 말의 의미가 뭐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 의미가 뭐예요? 우리는 음식을 먹고 거기서 얻는 힘으로 말도 하고 행동도 하고 생활을 하는 거예요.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무슨 힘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까요? 우리는 말씀을 먹고 그 힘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을 먹고 그 힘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학자들처럼 성경이라는 지식을 많이 갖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마음을 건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마음에 영에 내려오는 거예요. 지식을 갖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도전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감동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거 정말 잘못됐구나, 잘못 살았구나, 내가 정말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내가 이제는 회개하고 돌이켜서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그게 먹은 거예요. 씨 뿌리는 비유가 보여주는 게 그겁니다. 씨 뿌리는 비유가 보여주는 길가밭, 돌자밭, 가시밭, 옥토밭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다 듣는데 하나님 말씀을 들어서 알고 믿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깨닫느냐 못 깨닫느냐. 깨닫느냐 못 깨닫느냐. 깨닫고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옥토밭은 깨닫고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 그게 무슨 얘기? 깨달음이라는 게 뭐예요? 말씀의 의미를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가 잘못하고 있는 걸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결심하게 된 거예요. 그게 깨달음이에요. 깨닫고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가 뭘 잘못했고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고 결단을 내렸기 때문에 그대로 살기 위해서 인내하고 힘쓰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대로 살기 위해서 인내하고 힘쓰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됩니다. 사도 바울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그 말을 잘 보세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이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 이거예요. 내가 수고 안 하고 내가 결단 안 하고 내가 노력 안 하고 내가 인내 안 하는데 하나님 전적인 은혜로 나를 변화시킨다. 이런 인상조차 주면 안 돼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라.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절대 될 수 없는 걸 결국 하나님께서 은혜로 도와주셔서 되게 한다는 것이지 인간의 노력이 없이 하나님 은혜 100% 가지고 뭐가 되고 이런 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건 천지창조나 가능한 얘기지. 의지가 없는 존재를 상대할 때나 가능한 얘기지. 사도 바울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수고 안 했는데 변화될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변화시킬까요? 지구 종말이 올 때까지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바울이라는 존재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너희가 은혜로 말씀대로 살게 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거기 뭐라고 나왔어요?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인내로 결실한다. 너희가 인내해야만 이 말씀을 지킬 수 있다. 믿습니까? 히브리서 12장 28절 29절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아, 그래. 그래, 은혜가 필요해. 당연하죠. 은혜를 받아야 돼. 은혜, 하나님 은혜가 아니고 우리는 변화될 수 없어. 당연하죠. 근데 그 뒤에 뭐라고 해요? 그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길지니. 이건 우리 몫인 거예요. 은혜를 받으면 그냥 은혜의 결과가 내가 경건하게 무조건 살게 되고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이거 아니에요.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그 은혜 받은 은혜를 헛되게 하지 말고, 믿습니까? 그 은혜를 의지해서 열심히 인내하고 노력해가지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지. 그래서 저는 은혜로 얻는 구원을 인정하지만, 은혜로 우리가 변화된다는 걸 중요하지만, 은혜를 너무 성경대로 강조하지 않고 막 완전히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막 병적으로 강조하는 거. 이거는 성경이 아니고 신학이 주는 거라고. 신학. 신학이 암시를 주는 대로 말하는 거라고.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하나님 말씀을 먹었다는 게 뭐예요? 먹었다. 하나님 말씀을 먹었다는 게 뭐예요? 영의 양식이잖아요. 머리에 들어가 있으면 안 먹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설교를 듣고 암만 그 말씀을 이해하고 신학 박사가 되고 총장이 됐어도 머리로만 알고 있는 거 하나도 안 먹은 거야. 먹었다는 건 그게 영에 들어간 거야. 그건 벌써 마음에 깨닫고 도전이 되고 마음에 찔림이 되고, 믿습니까? 내 마음을 밝혀주는 빛이 되고 내 마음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영의 양식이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4장 4절에 그렇게 나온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 읽는 거로 삽니까? 못 삽니다. 성경이 영의 양식이라고 성경 읽는다고 뭐 영의 양식을 먹고 있는 건지 아십니까? 아니요. 영은 쫄쫄이 굶을 수 있어요. 성경 100독하고도 영혼은 굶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의 뜻 이해를 단순히 알게 된 게 아니고 성경을 읽을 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된 거예요. 여호와 입에 나오는 말씀을 듣게 된 거예요. 어떤 성경 구절이 마치 주님이 내게 말씀하는 것처럼 내 심령을 후벼 파는 거예요. 나를 밝히 빛이 돼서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탄식이 나오고 회개가 나오고 결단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영의 양식이라는 거지. 그거로 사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게 육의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생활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다는 걸 뜻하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할 수 있다는 걸 뜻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 성경을 많이 알고 성경을 익숙해지고 성경을 이해하는 게 아니고 성경을 읽는 가운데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나에게 말씀하시는 성경 읽는 가운데 어느 구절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소위 말해서 말하는 레마, 그걸 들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 로고스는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모든 시대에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면 레마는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믿습니까? 그걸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영의 양식이죠. 성경을 읽으면서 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없으면 성경을 백독을 해도 영의 양식을 먹은 게 아니에요. 설교를 들어도 마찬가지예요. 설교를 들으면서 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찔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